어, 내가 먼저 선빵 맞았는데.
어, 어, 죄송합니다. 얘들아, 먼저 가. 나 버려. 여기 있어. 나 버려, 얘들아.
기다려봐요. 까나? 조항비, 조항비.
여기 벽에 계신.
와봐요, 좀 더.
뭐 날라오는디?
네. 뒤로 뛰어야 돼요, 뒤로.
도망가.
뒤로 뛰어요, 뒤로. 계속 돌린다.
휴, 살았다.
네?
야, 여기도 사람 있어.
어디요?
내 핑.
아이씨. 나 쏘네. 아, 그래, 나, 차라리 나 쏴라.
어, 살았다. 야, 씨. 어, 아, 너구나.
발 크게 벌리려고요. 내 앞에 있다. 내 앞에, 내 앞에. 여기. 연막 너네지? 나 못 봤나? 저기 있다. 아, AI 라스트 하나? 아, 저 안 태워줘도 되는데. 이거 각 벌린 거였는데.
나 그냥 <clears throat> 도는 거야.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.
뭐야, 내 앞에. 사운드. 잘못했나?
거짓말.
집인 것 같은데? 형님 잠깐만 잠깐만. 안 들려 발소리가. 어디 간 거야 이 새끼. 저 큰 집에 있나 혹시? 여긴가 설마? 아 되긴 한다 나도. 연막 누구예요?
나야. 나야. 여기 있다. 여기 집 안에 있어.
형님 해줘! 치킨. 돌격 앞으로! M4네.
아, 나갔어. 야, 얘 C4 했어. 여기 돌아갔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. 여기, 여기. 어, 거길 가.
아 노란 핑치 그다지 맞다지가 없네. 아 네. 집이 하나같이 맞대가리가 없네. 어? 난 좀 더 날아야지. 글라이더가 뒤로 뒤집어지기도 하냐? 아 MP5K네.
휴, 나왔어.
저기 있다고요? 애들이 어디 있을까나? 어디로 간다고?
일단 이쪽은 있다. 내가 잡고 가야겠다.
형님 그거 너무 위험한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
내 앞에 있다. 능선위, 능선이 190. 여기 쪽. 일로 왔나 보다.
어,
어? 사람 맞는데요, 형님? 아, 씨, 살리기 너무 멀어.
슈.
양각인데 잘못하면?
좋아요, 좋아요.
2대2대인가? 발소리 뒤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그 트렁크지, 트럭 뒤. 나이스. 저 있다. 끝. 어, 또 사람 있을 텐데. 이거 뭐야? 아니, 우리 아무도 발소리 못 들은 거 실화임? 아니, 나도 뒤에 보니까 뒤에 너가 있어. 차소리. 오른쪽. 형님 조심해요. 그 중에 사람 있어요.
뭐야, 여기 사람. 여기, 여기.
네, 이때 했잖아요.
내 핑, 내 핑, 내 핑.
형, 이때 했잖아요.
아니, 너네 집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. 내 파랑 핑.
체크. 그냥 잡을게요, 형님.
잡았어?
한 명 기절.
파랑 핑에 있었어, 아무튼. 차가 너무 많이 맞았다. 바꿔봐야지.
한 놈 더 있는데.
주황 핑에 있긴 하네.
못 맞췄지롱. 맞췄지롱. 저 우지가 제
쟤네.
바퀴 다 터뜨렸다. 내 왼쪽으로 더 오지 마. 왼쪽으로 오면 나야. 절. 가운데 집 먹으러 간다. 쟤네 싸우고 있을 때. 어제 한 스쿼드가 어디 있지? 저 있네. 여기 한 스쿼드.
맞췄
기절.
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일단
여기 여기. 아, AI인가? 잡았고. AI 없고.
쟤네 라스트. 쟤네 라스트. 노란 핑 쪽. 능선. 쟤네 와야 돼요. 소진 많이 했어요 지금. 우와! 이걸 뚝배기 바로 날려? 노란 핑, 노란 핑 라스트. 자기장 뒤 받고 있어. 쟤 부상으로 뻐긴다.
저 노랑 핑.
노란 핑 라스트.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뛴다, 뛴다, 뛴다. 여기, 여기. 노란 핑, 노란 핑. 아, 대가리 바로 날아갔네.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내 앞으로 온다. 여기.
여기
아, 봤어, 봤어.
벽 쪽. 아, 잘한다. 사각 우각으로 가요. 순간 던지고. 아, 이거 내가 기절하면 안 됐는데. 피 반, 방어력 많이 깎였거든. 바로 앞에, 어? 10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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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호. 저기 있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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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거기, 거기, 거기. 집 쪽. 집 안에. 나이스.